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이탈리아 여행을 도와드리고 싶은 이상호 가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베네치아 입장료 시행 및 예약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베네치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내버스를 타거나 수상버스를 타면 이렇게 안내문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안내문을 보다가 아, 한번 좀 여러분께 안내를 좀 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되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천이십사 년 작년이었죠. 아, 작년에 찍어둔 영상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탈리아 여행연구소 채널에서 입장료라고 검색하면 영상 두 개가 나오니까 이 영상도 함께 살펴보시면 여러분이 이해하시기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베네치아는 이 입장료를 왜 거둘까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속 가능한 관광지 관리를 위해 관광객 수를 파악하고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어, 베네치아 학자분들이 좀 계산을 해보니까 베네치아 역사지구 내에 관광객 수를 일 일 최대 오만 명 선으로 유지를 해야 이게 지속 가능한 관리가 된다고 이렇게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부활절 연휴를 시작으로 해서 혼잡할 것으로 예상되는 날짜에 베네치아 시가 입장료 정책을 시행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이날에, 어, 베네치아 역사지구에는 대체 몇 명이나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는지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해봤었죠. 음. 그리고 겸사겸사 베네치아 그 역사지구 내에 빈집들이 많은데 이거를 이제, 어, 매입을 해서 비앤비 형태로 하거나 호텔로 이제 숙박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불법으로 운영되는 숙박시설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함께 점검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거 입장료 정책을 하게 되면 베네치아 내에서 숙박을 하시는 분들은 큐알코드를 발급받아야 되는데 이 큐알코드 발급 시에 숙소 이름을 기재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어, 더블 체크가 되겠죠. 이런 목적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역사지구 내에, 어, 쓰레기 처리하는 비용, 그리고 유지보수하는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걸 마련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음, 로마든 피렌체든 베네치아든 어느 도시든 묵게 되면, 어, 관광객은 도시세라는 걸 내게 됩니다. City tax라는 이름으로. 자, 이걸 지불하게 되면 뭐 이중으로 입장료를 지불하지 않고, 어, 큐알코드를 발급을 해주는 거고, 이 도시세를 지불하지 않고 당일치기로 베네치아에 방문하는 관광객 대상으로 이 입장료를 부과하겠다는 거죠.
여기 현지 주민들은 오물세라는 이름으로 어, 세 달에 한 번 이렇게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이건 도시마다 좀 다르긴 한데 이렇게 지불하는 금액을 관광객, 특히 당일치기 관광객은 City tax도 지불하지 않고 입장료도 내지 않게 되면 쓰레기만 버리고 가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서 좀 조치를 취하는 거죠. 네. 그래서 작년에 한번 시행을 해보니까 사십팔만 오천 명이 당일치기 방문으로 어, 베네치아를 방문했었고, 이들을 통해서 이백사십만 유로, 약 삼십육억 원 음, 정도를 입장료 수입으로 걷어들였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네, 이 두 가지 이유로 입장료 정책을 어, 시행하고 있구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홈페이지 주소, 그 베네치아 그 공식 홈페이지죠. 시에서 운영하는, 함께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여기 위에 주소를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를 체크하는 거죠. 입장료를 매일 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베네치아 시가 정한 날짜가 있기 때문에 어, 올해 방문하는, 이제 베네치아를 방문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내가 방문한 날짜가 베네치아 시가 지정한 입장료 지불 날짜에 포함되는지 네, 요거를 먼저 체크하시고, 그리고 베네치아 숙박하시는 분이 어, 해야 되는, 어, 방법이 있고, 베네치아에 숙박하지 않고 당일치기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해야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거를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날짜 확인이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사 개월 동안 어, 베네치아가 시가 지정한 날짜가 되겠습니다. 왼쪽에 달력을 보셔도 되고 오른쪽에 숫자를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해당하는 날짜를 하더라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 사이에만 이제 체크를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사월 십팔일에 방문하는데 입장료를 조금 피하고 싶다. 그러면 공팔 시 삼십 분 이전에 어, 입장을 하시거나 십육 시 이후에 입장을 하시면은 이 관리 요원들이, 어, 별도로 체크하는 건 없다는 거죠. 이 정해진 시간 안에만, 어, 이 체크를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내가, 어, 이 날짜에 방문을 하는데 베네치아에 숙박을 하는지 아니면 숙박을 하지 않는지에 따라서 절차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숙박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베네치아 본섬뿐만 아니라 뭐 메스트레든 마르게라든 베네치아 행정구역 내에 숙박을 하시는 분들은 자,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가장 왼쪽 위에 음, 저는 베네치아 시에 위치한 숙박시설의 투숙객입니다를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면제 요청, 입장료를 면제받는 겁니다. City tax는 지불하셔야 돼요, 숙소에.
자, 그러면 여기 적혀져 있죠? 그래서 시작일과 종료일, 숙박하시는 날짜를 이제 선택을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뭐 정보를, 개인정보를 쭉 입력하고 여기 그 확인 빨간색 글씨가 있는데 개인정보 처리, 이걸 클릭하면 여기 체크하실 수 있는, 어, 체크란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 체크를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입력하신, 어, 분이 가장 상단에 뜨고, 그 가족과 함께 오시거나 뭐 일행이 있으실 경우에는 여기 홀더를 추가를 해가지고 일행을 추가해서, 아, 한 분이 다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큐알코드를 핸드폰으로 전송받을지 이메일로 전송받을지, 자, 뭐 보통 이메일이 좀 더 편리하겠죠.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그 여러분이 입력하신 정보가 쭉 뜨고 컨펌을 누르면 끝나게 됩니다. 어, 절차는 간단하니까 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당일치기로 방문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 날짜에 내가 피렌체에 머물고 있는데 이 날짜에 한번 베네치아를 당일치기로 갔다 오고 싶다. 밀라노에 묵고 있는데 한번 갔다 오고 싶다. 숙박은 하지 않는다. 자, 이분들이 입장료 지불 대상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 방문하실 날짜를 딱 선택을 하면 이거를 지금 처리하고 있는 날짜 기준으로 이게 만약에 내가 사월 십팔일 날 예, 가고 싶은데 지금이 십삼 일이거든요. 그러면은, 어, 오 일 전이잖아요. 자, 오 일 전이면 오 유로로 적용되는 거예요. 만약에 하루 전에 내가 이걸 결정을 했다. 그러면 십 유로를, 어, 받기로 올해 정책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수료가 변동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옆에 적혀져 있죠. 네, 이렇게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몇 명이 방문하는지 한 분이 대표로 결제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십사 세까지는 무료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네, 그리고 이름과 성 입력하신 다음에 뭐 이메일 주소, 핸드폰, 연락처 입력하고, 네, 그리고 개인정보 뭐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뭐 카드 결제할지 페이팔로 결제할지 이렇게 하면은, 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베네치아 입장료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이천이십오 년도 이 날짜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차질 없이 베네치아 여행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즐거운 이탈리아 여행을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소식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탈리아 이상호 가이드였습니다.